유입될 것으로 보여서 서울과 인천, 경기 남부를 비롯한 서쪽 지역은 매우 나쁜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네, 내일도 바깥 활동을 최대한 자제해 주시고요. 아침 출근길 케이에프 인증 마크가 있는 황사용 마스크 꼭 착용해 주셔야겠습니다. 또 귀가 후에는 온몸을 깨끗이 씻어주시고요. 출퇴근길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셔서 미세먼지 저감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미세먼지 속에 계절의 시계는 한층 더 봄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 서울 십육 도, 전주 십오 도, 대구 십칠 도, 부산 십오 도가 예상됩니다. 서울에는 초미세먼지 주의보에 건조주의보까지 내려졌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수분 섭취 충분히 하셔서 호흡기 건강관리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포천의 아침 기온은 영하 일 도까지 떨어지겠고요. 경기 동부 지역으로도 일교차가 매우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성남이 한낮에 십칠 도까지 올라 포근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미세먼지에 계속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